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유월 삼십일, 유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어, 오후입니다. 어, 이번 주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에이치엘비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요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이벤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빅 이벤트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 이제 실적 시즌으로 다시 접어들기 시작하는, 어, 한 주가 되겠습니다. 어, 내용 한번 보도록 하죠. 지난주 얘기 간단하게만 좀 정리를 해보면요. 어, 다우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어, 대형주 중심으로, 대형 기술주 중심으로 사상 최고가를 찍고 윗꼬리를 길게 다는 모습. 어, 다우 같은 경우는 일단 또 살짝 눌림이 나오면서, 어, 뭐 엔비디아의 상승폭 둔화와 함께 어, 조정 가능성에 대한 월가의 이야기들을 조금씩 만들어내던 한 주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코스피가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사삼 퍼센트 또 급락이 나왔습니다. 어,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연초 대비 한 근 뭐 한, 어, 십 퍼센트 가까이 밀리고 있는 상황. 어, 남들 다 사상 최고가 갈 때 신고가는 고사하고 지금 어, 거의 뭐 바닥을 향해서 지하실을 향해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게 코스닥인 상황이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어, 이천팔백 포인트 하루 딱 찍고 그 뒤로 지금 내려와서, 어, 밑에서 계속, 어, 이 이천팔백 포인트 재탈환을 위한, 어, 주시하고 있는 정도의 상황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음, 조금은 좀 답답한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 지수 왜곡 현상도 굉장히 지금 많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자, 지난주 상황들을 보면 일단 마이크론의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실적 괜찮았고요. 가이던스도 제가 볼 때 나쁘지 않았다라고 보는데, 어, 슈퍼 서프라이즈가 아니었다라는 게 아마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어, 워낙들 뭐 엔비디아부터 시작해서 슈퍼 서프라이즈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아니다라는 것 때문에, 어, 실적 발표 후, 어, 급락이 한번 나왔던 부분이 있었고, 근데 이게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마이크론의 실적, 어, 에이치비엠 관련해가지고 이쪽에서의 실적이 별로 없다라고 하는 그 어떤 실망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미국에선 작용을 했는데, 이 부분을 바꿔서 얘기하면 쉽게 얘기해서 에스케이가, 어, 하이닉스가, 어, 방어를 지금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S, 하이닉스는 좀 많이 올라갔어야 되는 게 정상이었지 않나 생각하는데, 어, 뭐 장중에 제가 뉴스로도 그 올려드렸습니다만 하이닉스가 만약에 미국에 상장이 돼 있거나 아니면 코리아 디스카운트 아닌 제대로 이 받는다라고 보면 지금 시총의 두 배 이상은 받아야 되는 게 기본적인 더 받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미국 기업들이 받는 정도의 value를 받으면 지금의 두 배 이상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잖아요. 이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우리는 더 가야 되는 상황인데, 어, 뭐 지금 지난 올해 내에 그랬지만 지난 사월 이후부터는 특히 반도체 섹터들이 어, 제대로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아, 시원시원하게 못 가고, 미국 시원시원하게 갈 때 끌려가고, 끌려서 조금 조금씩 딸려 올라가는 정도 수준이고, 미국 기침하면 들어 눕는 상황 계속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미 대선 토론이 이 금요일 날 이제 오전에 우리 시간으로 오전에 진행이 됐는데, 개인적으로도 어 이제 라이브를 봤는데요. 이제 이 라이브 보면서 시장 보면서 라이브 같이 이렇게 시장에 이제 어 실시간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확인 체크를 계속 해봤는데, 일단 뭐, 어 바이든 대통령이 말, 발언을 할 때의 상황을 보면 좀 많이 희마리가 없는 상황. 그러니까 어 고령 문제에 대해서 어, 어떻게 극복을 해내지 못하는 모습들이 좀 나왔는데, 저는 한편으로는 어떻게 봤었냐면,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목소리라든지 목소리의 힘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이 유창하게 끊어지지 않고 말을 계속 이렇게 진행을 했던 상황을 봤었을 때는 분명히 그냥 뭐 제가 영어를 못 알아들으니까 얘기하는 걸로만 딱 듣고 보면, 음, 굉장히 좀, 음, 잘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있다라고 저도 인정을 하겠는데, 어, 이제 실시간적으로 이제 그 번역돼 있는, 번역돼 있는 부분의 방송을 제가 봤는데, 그걸 보면서, 어, 저건 사실이 아니지 않나? 사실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거짓말, 사기죠. 대놓고 치는 거예요. 근데 그 거짓말이나 사기를 치는 부분이 상대를 아주 신랄하게 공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사기를 치는 거죠. 거짓말을 하는 거죠. 어, 저건 아니지 싶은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내용들이 나중에 대선 이 토론회 끝나고 나가지고, 어, 뉴욕타임즈였나요? 여기서, 어, 트럼프가 거짓말을 한 게 스물여덟 차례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게 제가 봐도 거짓말인 게 눈에 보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거짓말로 상대를 더 아프게 강하게 공격하는 걸 가지고 토론을 잘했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저는 사실 저런 식의 방식은 정말 저급한 방식이고 사기꾼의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걸 가지고 토론을 잘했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이게 이제 목소리의 어떤 이제 외형상에서 보이는 목소리의 힘, 이런 부분을 가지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아, 이런 부분을 우리 정치인들이 또, 어, 그걸 그대로 또 받아 받는 게 아닐까. 우리 지난번 대선 때, 대, 대선 때도 그런 부분이 좀 있었잖아요. 어, 트럼프를 뭐 닮아가네 어쩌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쪽에 어떤 독설을 가지고 좀 이 센세이션을 일으켜 보려고 하는, 정당하게 하는 건 저는 인정을 하겠는데, 지금 트럼프가 하는 방식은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잘못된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런 거, 저렇게 거짓말을 딱 그 순간이 지나면 바로 들통이 날 거짓말이고 사기인데 그걸 아무 안색 하나 안 변하고 어, 대놓고 공격을 하는, 뭐 이야기 중에 어, 바이든 대통령이 어, 중국으로부터 뒷돈을 받아먹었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강경하게 못하는 거야. 이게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잖아요. 뭐 인지 아닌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확인되지 않은 사실인데 적어도 뭐 대선 투, 이 후보 토론회에 나와서 그런 검증되지 않은 그런 얘기를 한다라는 것 자체도 그렇게 해서 매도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매도를 하는 상황인데 잘못된 얘기와 함께 섞어가지고 같이 얘기를 했는데 그걸 또 바이든이, 바이든 대통령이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한마디도 그 얘기를 안 했어요. 또 그거에 대한 답변을. 이게 참 답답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미국 시장에서 금요일날 어, 진행됐던 거 보면 피씨가 괜찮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피씨 나온 거, 결과 나온 걸 보고 어, 조금 편하게 주무셔도 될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보니까 이제 좀 잠이 깨서 이렇게 보니까 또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뭐지 하고 생각을 해서 이제 아침에 이제 체크를 좀 이렇게 해보니까 일단은 어, 미시간대 이 소비자 태도 지수가 확정치가 나왔잖아요. 근데 잠정치 나왔을 때에 비해서 굉장히 각, 값이 많이 뛰었죠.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경기에 대한 우려가 되게 많이 작용을 했던 건데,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하고 자꾸 연결을 했던 건데, 어, 너무 좋았다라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아, 금리 인하 좀 멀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어떤 우려감이 조금 있었던 것 같고, 여기에 대선 토론 이후에, 어, 저희 무방에도 저희가 올려드렸습니다만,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트럼프의 당선 확률 급 상승, 바이든의 어, 당선 확률 급 하락, 아, 이 흐름들이 좀 나타났던 것이 미국 시장 내에서도 실제로 보면 어, 이 신재생 에너지 섹터 쪽은 어, 폭락을 했잖아요. 금요일날. 그러니까 미 대선에 대한 결과가 일부 좀 작용이 됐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좀 있다라는 거죠. 트럼프가 당선이 됐을 경우에는 어, 시장 전체 미증시는 조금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전 세계 글로벌 경제 자체의 패러다임이 많이 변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이건 지난번 어, 트럼프 대통령 때 어, 집권을 하고 있을 때부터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어, 하여튼 그 부분에 따른 어떤 지금 뭐 후보 교체론 얘기까지 나오는데 사실 말이 안 되죠. 지금 뭐 이제 한 사 개월 남짓밖에 안 남았는데 칠월 지금 칠, 팔, 구, 십, 십일, 오 개월 남았네. 이제 사 개월 며칠 남았죠. 어, 이 상황에서 후보를 교체한다는 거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그 정도로 지금 좀 좋지 않았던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이 아마 시장에 좀 작용이 좀 됐던 것이 아닌가 일단 생각이 됩니다. 피씨는 좋았습니다. 어, 실제 어, 이 연준 위원들 같은 경우도 아, 오늘 피씨 괜찮았어 라고까지 얘기를 안도할 정도의 수준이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괜찮았다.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이제 다른 부분들이 좀 작용을 했던 것 같고, 그 부분이 어떤 음, 이 차익 실현의 빌미를 좀 제공, 제공한 것이 아닌가, 일단 어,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우러전쟁 뭐 저, 점점 더 심화되면서 어제 나온 얘기를 들어보면 어, 이제 새벽, 오늘 새벽 사이에 나온 얘기를 들어보면, 어, 러시아가 자포리자주 쪽에 또 미사일 공격을 해서 사망자, 민간인 사망자들이 또 발생을 했다라는 얘기들이 있었고요. 어, 바이든과 트럼프의 이 토론회에서 토-, 트럼프가 내가 대통령이 되면 현재 있는 상태로 러시아 땅 다 인정하고 끝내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이렇게 돼버리면 트럼프가 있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결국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바뀌어 나가는 거죠. 미국의 힘은 갈수록 약해질 수밖에 없고 말빨이 안 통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제, 어, 진짜 이 폭력배들처럼 힘으로 윽박지르지 않으면 미국의 얘기를 듣지 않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나 뭐 중국이나 러시아 쪽 아니면 중, 미국의 반대편에 서 있는 쪽은 앞으로 더더욱 말을 안 듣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마 유럽 쪽은 더더욱이 힘들어질 거고요. 우리도 사실 그 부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죠. 어, 미군과 관련한 부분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진짜 경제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전 세계 평화를 위해서라도, 그리고 환경 문제도 마찬가지잖아요. 환경 문제도 그렇고, 뭐 실제 뭐 그날, 어, 엊그저께 금요일날 얘기한 거 들어보면 흑인 관련해 갖고 내가 얼마나 많은 일자리를 만들고 흑인들을 보호해 주는데 이런 얘기를, 이딴 얘기를, 어, 대놓고, 어, 그냥 대놓고 거짓말이잖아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있을 당시에 백인 경찰이 흑인, 비무장한 흑인을 몇 명을 죽였습니까? 그거 가지고 아무 말 안 했잖아요. 그리고 당연한 거고 흑인이 잘못했다는 식으로까지 얘기를 했던 사람인데, 어쨌든 뭐 그런 쪽으로 봤었을 때는 참, 어, 이게 우리나라도 아닙니다만 참 자꾸 도시락 싸들고 말리고 싶은 생각이 자꾸 들기는 합니다. 어쨌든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전쟁도 이하 전쟁 또는 이스라엘 헤즈볼라 간의 전면전 가능성 얘기들이 나오면서 지난주는 또 국제 유가도 상승을 했었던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와 미국, 어, 지수 왜곡 현상, 즉 대형주 중심의 상승으로 지수만 끌어올리고, 어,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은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했었는데, 미국은 그런 와중에서도 목요일, 금요일, 금요일 날도, 어, 삼 대 지수 하락을 했습니다만 러셀 지수는 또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미국은 키 맞추기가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만족스럽지 않죠. 어, 쏠림이 좀 강하게 진행되는 거죠. 어, 빅세븐에 의한, 어, 수급 쏠림, 지수 왜곡 현상이 있다라는 거 볼 수 있죠. 근데 우리나라와 비교를 해보면 뭐 너무도 건강하고 견조합니다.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일단 우리나라는, 어, 굉장히 좀 심한 상태로 볼 수 있겠고, 뭐 말씀드렸습니다만 다른 나라들 사상 최고가 갈 때 신고가 한 번 찍고 지금 밑에서 빌빌 매고 있는 상황인데, 그 신고가 자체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만든 신고가잖아요.
이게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뭐 신저가 종목들도 지금 상당히 많은 상태고, 하여튼, 어, 조금, 음, 우리 시장은 지금 상반기 때 특히 사, 오, 육을 제가 봤을 때는 사, 오, 육이 일월, 사월, 유월 어, 요 정도가 좀 많이 어려웠던 시장이 아닌가, 시장이 왜곡이 많이 되고 테마가 움직이더라도 그 테마 전체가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테마 내, 내에 한두 종목만 움직이는 이렇게 쏠림 현상이 더 심해지는, 그래서 이제는 종목 선정을 얼마나 잘하느냐도 상당히 중요해지는 이런 상황들까지로 자꾸 범주가 좁아지고 있다라는, 그래서 어렵고 힘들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하반기 때는 좀 나아지기를 좀 바라고 있는데요. 자, 이번 주 얘기를 좀 드려보면, 일단 이번 주에서 봐둬야 될 부분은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 그리고 유월 수출 동향, 이거 좀 괜찮을 걸로 보고 있는데 요거 괜찮으면 뭐 월요일 날 우리 시장 또 조금 우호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요일부터 외환시장 오, 오, 새벽 두 시까지 거래가 됩니다. 새벽 두 시까지 거래가 된다는 거, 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졸치 구이니즈 보고서, 파월 의장의 발언, 그리고, 어, 에프오엠씨 의사록 삼 일날, 그리고 미국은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이다 보니까 휴장, 그래서 그 전날 조, 조기 마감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미국 시장은 다음 주 삼 점 오 일밖에 거래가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금요일날 고용보고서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고용보고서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실업률 사 퍼센트 정도 보고 있는데 앞자리 사 지난달에 달았는데 이번 달도 그대로 사는 유지를 해주는 상황이 나오기를 좀 바라고 있고, 아니면 뭐 사 점 일로 더 올라가는 거 좋습니다. 앞자리 삼 다는 거 별로 안 좋고요, 지금은. 아, 그 다음에, 어, 임금 상승률 얼마나 또 높게 나왔는지 낮게 나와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비농업 고용인구 지난달 surprise, super surprise 나왔잖아요. 이십칠만, 어, 십팔만 예, 예상했는데 이십칠만이 나왔단 말이죠. 어, 요번 달도 지금 한 십구만 전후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이십만 밑으로 좀 나와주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우리 지금 반도체 섹터들 지금 제대로 못 가고 있고, 코스피 신 이천팔백 안착돼야 된다는 말씀 계속 드렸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일단 이천팔백 포인트 안착이 되어야 수급 확산세가 좀 진짜 극단적인 쏠림이 좀 풀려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또 이천팔백 돼서 어떻게 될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일단, 어, 수급 확산세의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보고 있는데, 그 이천팔백 포인트를 올라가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잠정 실적 한 팔 점 이 조에서 팔 점 사 조 정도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데, 팔 점 사 조 위로 아예 더 올려주는 흐름 만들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시장 좀 꽤 괜찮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뭐 지켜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번 주는 제가 봤을 때 일단 고용보고서, 삼전 실적, 그리고, 어, 파월 의장의 발언, 어, 요런 정도 가장 중요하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도 빅 이벤트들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졸시 구인이직 보고서 어, 체크해 봐야 되고, 에프오엠씨 의사록도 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현재 어, 프랑스가 총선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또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집권당의 어, 마크롱 쪽이 진짜 아예 폭격을 맞고 그냥 어, 거의 아사 이 저 전사 직전까지 갈, 가느냐, 아니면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정도의 여력이라도 갖추겠느냐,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지금 음, 진보 쪽에서 우리가 정권을 잡아도 마크롱 살려는 드릴게 라고 얘기를 했긴 했잖아요. 그래서 어, 급락세가 좀 멈추기는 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득표율을 기, 기록한 상태에서 근거를 가지고 버텨주는 것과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그냥 살려만 드릴게 해서 어, 얼굴마담으로 지금 대통령 남아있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 오늘 저녁 내일 새벽까지 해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칠월 사일 영국 총선, 조기 총선도 진행이 됩니다. 이 부분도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겠고요. 자, 이게 일단 이번 주까지의 얘기고요. 음, 이번 주 코스피 레인지는 이천칠백사십에서 이천팔백사십 정도 일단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 요쪽 위로 올라서는 흐름 조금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번 주는 좀 안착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문제는 코스닥인데, 음, 일단은 안착이 되고 나서 이쪽으로 확산이 좀 돼야 되는데, 이거 확산되려면 바이오 이 차 전지 올라와야 되는 부분이 일 차적으로 있을 거고요. 어, 뒤, 예, 그런 와중에 반도체 섹터들 어느 정도 같이 이제 보조를 맞춰서 올라와 주는 부분 같이 들어와야 되겠죠. 일단 뭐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이번 주 좀, 음, 관심을 갖고 보면 좋을 섹터나 테마들 보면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애들이잖아요. 얘들 다. 그리고 대부분 다 올라갔죠. 얘네들. 여기에 전력설비 전선까지 다 올라갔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섹터들 다 올라갔어요. 다 올라갔고 이번 주 그대로 뭐 유지입니다. 그대로 유지고요. 어, 특히 삼성전자 실적에 대한 기대감 생각을 해보면 반도체 쪽에 조금 더 또, 어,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방산 쪽, 조선 쪽. 그리고 이번 주, 어, 이게 코스닥이 올라오려면 바이오 이 차 전지가 같이 올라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건 뭐 바람을 가지고 제가 올려드린 겁니다. 올라와야 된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얘들이 올라와야 코스닥이 일단 좀 지수가 좀 땡겨질 수 있는, 왜곡이고 자시고를 떠나서 왜곡이 되더라도 지수가 좀 올라가야 안정적인 흐름이 좀 나오고 이후에 확산을 기대할 수 있는데, 지금 코스피는 지수는 올랐잖아요. 확산이 안 되고 쏠림이라서 문제지. 얘는 그거보다 더, 더 안 좋은 상황인 거죠.
이게 이제 코스피는 이천팔백 올라가면서 확산세를 좀 보여주고, 그런 가운데 코스닥이 외국이 좀 일부 있다 하더라도 지수라도 땡겨주는 흐름이 좀 만들어 주기를 바라는 건데, 그 흐름이 나오려면 바이오 이차 전지가 일단 좀 올라와야 됩니다. 얘네가 올라와서 지수를 좀 받쳐주고 같이 이제 확산되는 이런 흐름으로 좀 기대를 좀 해보고 싶다라는 쪽에, 이쪽은 제 바람을 좀 섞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요 정도로 이번 주 시장 얘기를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에이치엘비 지난주 금요일날 이거 뭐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오후장 들어와 가지고 급락세가 나왔어요. 물량도 일정 정도 좀 나왔고, 뭐 왜 이렇게 급락 흐름이 나왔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특별한 악재가 있었던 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 상황에서 일단, 음, 지금 육만 원까지 깨버렸는데 좀 과도하게 내려간 거라는 느낌이 좀 들고요. 그래서 아마 월요일 날은 다시 좀 올려주지 않을까, 육만 원 위로 올라오지 않을까 일단 일 차적으로는 보고 있는데, 이게 칠월 이일 일단 미팅이 잡혀 있잖아요. 이제 우리 시간으로 아마 삼 일 아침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어, 미팅 결과가 뭐 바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서 시원하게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다 나오지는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를 일단 알아야 되는 상황이고, 어, 그 얘기가 오간 이후에, 어, 에프디에이가, 어, 제시한 구체적인 내용이 뭔지, 그리고 이 내용이 과연 항서제약이 얼마나 빠르게 이걸, 어, 보완을 해서 제출이 가능한 것인지 그 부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그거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상황, 지금 이렇게 만드는 상황이나 이렇게 올리는 상황이나 기대감 또는 경계감, 이렇게 우리가 이제 결과론적으로 해석을 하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일단, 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이 급등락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왜? 재료가 지금 임박하게 다가오고 있고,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아무것도 결정난 게 없어요. 기대감으로 펌프질이 나올 수도 있고 경계감으로 눌림이 나올 수도 있는데, 펌프질이 나오든 눌림이 나오든 스물스물 올라가거나 스물스물 밀리는 거지 급등이나 급락으로 갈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급등이 한번 나왔어요. 이건 결과가 나왔죠. 왜 급등을 시켰는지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전환사채 얘기가 나온 거고, 전환사채 자체 금액이 사실 그게 그렇게 크지 않아서 큰 문제는 없다고 봤는데, 지금 신뢰도 문제가 좀 남아있는, 개인적으로 그 말씀을 몇 차례 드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조금 더 밀렸던 것으로 볼 수 있겠는데, 분명히 오전까지 봤을 때는 어제, 그러니까 목요일하고 금요일 오전까지 봤었을 때는 전환사채 관련해 가지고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듯 보였습니다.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는 이제 매매되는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
그런데 갑자기 오후장 들어와가지고 조금 밀어낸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전환사채 문제라기보다는 어, 칠월 이일 날 미팅에 대한 경계감, 이번에도 또 뒤통수 맞는 거 아니야라는 어떤 그런 경계감이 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음, 글쎄요, 뭐 겁주는 얘기들이 좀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루머상으로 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문제가 될 정도의 상황은 아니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 어, 중국 미중 갈등 관련해서 뭐 미국의 생물바이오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관련해 가지고 어, 우려하는 부분들, 저도 일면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 한때 있었는데, 어, 지금 최근에 미국의 관 상황이라든지 그다음에 어, 미국 내에서 중국 바이오 기업들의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을 보면요, 어, 그 부분은 걱정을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엊그저께 이제 뭐 하나 딱 걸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이제 어, 이 여러 특정 소수 어떤 인종이나 이쪽에서 그 결과 나온 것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다. 이제는 어, 넓게 어, 전체 인종을 많, 많은 인종을 담아야 한다. 이런 이제 어, 에프디에이가 어, 내용을 발표를 했잖아요. 이제 임상할 때 앞으로 그걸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봤었을 때, 어, 그렇다고 해서 지금까지 나온 상황을 보면, 음, 니보캄넬이 이 유럽인들, 코카서스 인종에 대한 어떤, 어, 임상 자체가 어, 거의 없었거나 미미한 수준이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는 비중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걸 카드를 좀 맞춰보면, 음, 코카서스 인종 쪽에 돼 있는 그, 이 연구했던 그 부분들이 아무래도 뭐 코카서스든 아니면 저 슬라브족 쪽이든 유럽 인종 쪽이잖아요. 어쨌든 이쪽의 인종들에 대한 이 조사, 이 임상을 하는 함에 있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쪽을 조금 이 러시아인들에 대한 임상이 조금 많았는데 그 부분을 에프디에이가 이제 여러 인종들을 지금 보면 여러 인종에 대한 조사 결과를 다 봐야 된다라는 쪽으로 또 새롭게 나온 걸 보면 어, 이쪽 거를 꼭 봤으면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걸 못 봤다 하는 게 어, 또 하나 문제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음, 사측에서 또 얘기했던 대로 어, 뭐 원격으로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이번 에프디에이와의 미팅에서 만약 그 관련된 내용이 나온다면 원격 실사를 하는 쪽으로라도 해결을 좀 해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일단, 어, 그런 쪽으로 해서 해결을 좀 해보는 쪽으로. 그래서, 어, 사측에서 얘기가 다 나오고 나가지고 투명하게 그걸 좀 오픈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 줘야, 어, 지금 이 신뢰, 무너져 있는 신뢰도를 조금씩이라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더 기대감이 이제 그렇게 되면 그 뒤로는 기대감이 더 올라갈 테니까 일단 뭐 요런 쪽으로 일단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뭐, 어, 요번 주잖아요. 이제 이번 주기 때문에, 어, 나오는 상황을 보면서 따로 또 한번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하죠. 남은 휴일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